자, 일단 10시가 돼서 방송을 켰습니다. 오늘 한 11시쯤에 이 타마린느 이게 끝나거든요. 지금 최대한 많이 모아가지고 책갈피를 최대한 많이 모았습니다. 한번 볼까요?
새로운 만남이 그대의 힘이 되어주리라.
20일 11시 59분까지 102개인데 최대한 한번 보고, 타마린은 무조건 뽑아야 돼. 무조건 뽑아야 돼. 상점 가서 살 수 있는 만큼 최대한 사가지고
좋은 물건이 많아요. 마음껏 둘러보세요.
갑시다. 아, 8개니까 40 몇 개만 더 사가자. 어차피 950개는 안 됐으니까요. 최대한 뽕을 뽑읍시다. 자, 나는 할 수 있을 만큼 했어. 여기 덮을까?
뭘 파냐고? 뭘 사고 싶은데?
안 나오네. 이건 사야 돼.
뭘 사고 싶은지 말해봐.
제가 체력 반지가 없어요. 없어가지고.
뭐든 대령할 테니까.
안 돼. 책갈피 안 나오네요. 자, 이렇게까지만 할까?
또 방문하시게.
이 정도까지만 할까? 뽑아봅시다. 지금부터 그냥.
새로운 만남이 그대의 힘이 되어주리라.
자, 1트. 1트. 142개가 있는데 갑시다. 1트. 저번에 시도했을 때 실패했거든요? 200 몇 개 썼는데 실패했어요. 이제 안 나오죠? 첫 타. 스킵이 안 되는 거냐. 2트.
뭐야? 아, 크로제 나왔어. 이트 크로제. 방제 적어놔야겠다, 이거. 이 크로제. 먹은 거. 이트의 크로제. 잠깐만요. 잠깐만요. 얻은 거 이렇게 해가지고 해놔야겠다. 하나씩 갑시다. 네. 3트. 몇 개 없지만 역시 안 나와. 4트. 역시 안 나와. 타마린느 먹고 싶다. 5트. 제발 타마린느 나와라. 제발. 어? 어? 아, 이건 5성. 예, 나왔다 이거. 아, 근데 안 나오잖아. 본체가 안 나오잖아. 아, 가히의 응원 5트에 나왔어요. 아, 그죠. 가히의 응원. 5트의 가히의 응원. 5트 가히의 응. 아, 진짜 왜. 아, 본체가 안 나와. 자, 한 번 더. 몇 번 남았죠? 이제 117개? 6트 갑니다. 6트. 아, 6트도 실패. 7트. 7트. 7트도 실패. 8트. 8트 실패. 9트. 아, 이거 이렇게 안 나오면 안 되는데. 9트 실패. 이제 10트예요. 아, 장비 이벤트래. 10트에서 10트 시도 전에 5개? 자, 10트 갑니다.
아, 안 나오잖아. 11트. 아, 안 나왔어. 오, 잠깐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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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11트. 아, 로제나. 아, 11트. 월간까지 합시다. 이거 하다가. 자, 12트 한데, 아, 일단은 이거 먹여주고. 11트, 11트? 아, 정신이 없네. 아, 로제가 나왔어. 아, 아직 여유 있네요. 그냥 갑시다. 12트겠죠? 12트? 아, 모르겠다, 이제. 여기가 아니죠. 12트.
만물의 도서관에 온 것을 환영하노라.
아, 얼마 안 남았어. 12트 실패. 13트. 13트도 실패. 아, 진짜, 알맹이. 알맹이, 아하, 안 나왔어. 이제 14트. 14트 실패. 알맹이가 안 나와. 15트. 꽉장군님 어서오세요. <laughs> 어! 잠깐만. 아, 이거 5성이잖아, 이거. 아티잖아. 아, 모나야, 뭐야. 뭐야. 아, 이거 있는 건가? 있는 거네? 아, 4성이구나. 아, 고통받고 있습니다, 지금. 네. 갑시다. 25개. 아니야, 나올 거야. 나올 거야.
나올 거야. 나올 거야. 58분의 기적. 제발. 아, 이를 마지막입니다. 59분의 기적 가자. 59분의 기적. 땡 하자마자 바로 할 거예요. 59분의 기적. 아, 58분의 기적. 해. 그냥 해. 해. 아, 안 나왔어! 없어요. 끝났습니다. 타마린느는. 타마린느 끝났어.
돌아가면 큰일 났네, 이거는. 들어갔어요. 야, 이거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그 유명
할 건데 타마린느는 끝났습니다.
리카도님, 손님, 아니, 방문자가 왔어.
못 뽑았어요. 얘만 뽑았어요. 가이의 응원 이거밖에 못 뽑았어요. 몸체가 없잖아! 몸체가! 월광 뽑겠습니다. 월광. 11시 딱 됐네. 4번. 망했지만 이거 망했. 월광 갑시다. 자막 바꿨고 월광 갑니다. 뭐가 좋은지 몰라요, 저는 일단. 아이씨. 빡빡이 나왔잖아.
처음 뵙겠습니다.
자, 휴라도 나왔으니까 휴라도 적어주자 또. 아, 왜 하필 얘냐. 아! 아, 얘 있어. 아, 뭐 파지직이야, 이씨. 뭐야, 글루미레인? 아, 미치겠네. 아,
재미없으면 관둘래. 그 전까지는 잘 부탁해.
일단 뭐 이쁘니까 봐준다. 마지막 월광이에요. 마지막이니까 이렇게 다시 합니다. 마지막. 아, 너무한 거 아니냐?
너를 증명하는 건 겉모습이 아니라 행동이야. 누가 뭐라든 나는 내 길을 갈 거다.
군터. 삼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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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성이네. 아, 뭐야 이게. 망했어요. 가차 망했습니다. 진짜 너무한다.